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아침이 되며 저녁이 되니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만물이 아주 옛날 이야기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니까 태초 그러면은 내하고 관계없는, 그래서 또 그것이 교회라 하는 곳에서만 다루지는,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성경에 있는 내용을 전한다. 그래서 어, 특정한 사람들만 아는 것으로 또 특정한 사람들만 이야기가 되는 것에 이게 제한을 시키는 거죠. 음. 그러나 그 제한, 제한으로 봤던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교회 다니는 사람들, 성경을 읽는 사람들, 또한 아, 그들을 통해서 어, 참 천국이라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에서 우리는 어, 다른 사람 이야기처럼 여겼는데, 그 다른 사람 여기던 그것이 에, 이제 오늘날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사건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때, 그 때를 우리는 이천십이 년이라 하는 연대를 통해서 이걸 일반화시키는 거죠.
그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뭐 억지로 연결시키는 게 아니냐. 아, 여기는 분명히 아, 우리가 증거를 댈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회적인 하나의 그 현상에 대해서 어, 우리 인류사에서 나타난 현상에 대한 증거로 나타나는 거죠. 어, 성경이라고 하는 기록, 기록물 자체가 이건 오래된, 적어도 우리가 에이디 삼백구십칠 년이라고만 우리가 그 신약이 완성됐을 때만 하도록 지금 바라보면 한 천칠백 년, 천육백 년 정도를 우리가 고대에 있는 자료라. 이게 오래되고 천 년 이상 지나갔으니까 이건 뭐 참 지금의 문명의 발달, 그 당시에 살던 사람들과 지금의 사람, 사람들의 차이를 볼 때, 사람 사는 환경을 볼 때는 성경의 내용은 너무 오래된 거니까 그거는 뭐 지금 사람들이 이것을 어 연결하고 또 이것을 참조할 만한 어떤 사상적인 거나 여러 가지 전달되는 매체로서는 이거는 이제 생명이 끝났다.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성경을 읽는 사람들만, 특히 그것을 신앙이라 하는 사람들만, 신앙을 가졌다는 이런 사람들에게만 제한되는 거다 우리가 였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을 멀리하는, 성경은 오래된 책이다, 성경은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해봐야 소용이 없는 책이다 하는 데서 나오는 대표적인 표현이 문명이라, 문명. 사람 사는 사회가 문명사회로 발달됐는데 천칠백 년 이상이나 오래되고, 더 오래된 것은 창세기 같은 경우는 막 태초로 이야기한다니까 수천 년에, 수천 년에 전에 있던 그 내용을 기록한 책은, 어, 지금 사회에서는 거론할 가치가 없다. 이라고 멀리하는 거예요. 어? 그럼 성경하고 성경을 멀리하게 되는 어떤 내용에는 근거는 일반 사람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사회가 달라진 사회, 그 당시와 지금은 달라진 사회, 어? 언어가 다르고 입고 말하는 것이 다르고 먹는 것이 다르고 전체 구조가 달라진 국가적인 경, 그 경계라든지 민족 단위라든지 이 다양한 어떤 그 요소에 나타나는 이런 그 서로 인해서 과거에는 몰랐던 내용이 지금은 짧고 밝혀지는 이런 내용에서 성경은 그렇지 못한, 너무나 단절되고 너무나 고대 언어고 이것은 제한된 언어로도 히브리어, 헬라어, 또 이것을 쓰는 사람은 몇몇 안 되는 사람들, 이걸 붙잡고 참 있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하고 도무지 소통이 안 되는 그런 것으로 해서 성경이 멀리 되어지는데, 그것에서 근거는 성경을 멀리하게 되는 사회적인 현상은 바로 문명이라는 언어로 대체하는 거죠. 성경은 문명의 발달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문명 발달하고는 성경하고는 거꾸로 가는 시대다. 거꾸로 가는 어떤 대상물이다. 이거로 해서 성경을 멀리한단 말이에요. 음? 즉 문명, 문명에 갈 때는 지난번에 말씀했지만은 인문학이라든지, 인문학은 계속 발달하고 언어가 계속 다양해지고, 또 과학이라는 요소에서 과학을 해보니까 성경에 있는 내용에는 너무 과학하고 멀리 있다. 여기에 있어서 이제는 문명이라는 요소를 가지고 일반 사람들이 성경 자체를 전혀 어? 가까이 하지 않는 하나의 큰 그 거리를 만드는 거죠. 문명 발달은 성경하고 거리가 자꾸 멀어지는 그 요소에서 문명 발달, 문명 발달 지향하는 우리 인류 사회를 우리가 보고, 성경은 그냥 그대로 기록된 대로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발달된 대로 나가면은 거리는 계속 멀어지는 이런 현상을 뭐 객관적이든지 안 그러면 뭐 참 이것을 어 뭐 무시해버리든지 이런 자체가 있는지도 모르고 객관적으로 설명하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그냥 방치되어지는 상태로 가고 있고, 교회는 또 그런 반면에 교회는 여전히 성경을 중심해서 성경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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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성, 교회는 성경을 어떤 붙잡고 있는 하나의 그 어, 어떤 그 사회에 떨어지는 또한 사회에서 처지는 요소를 본단 말이에요. 사회에서는 그것을 일반적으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전체를 무시하는 거죠. 그런데 이 내용이 이제는 막다르게 하나의 문명의 막다른 현상을 보면서 다시 우리는 모든 인류가 성경을 집중해야 되는, 음? 과학이라는 내용이라든지 인문학의 막다른 내용을 보면서 이 막다른 데서 대책이 뭐냐, 해결책이 뭐냐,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성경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그 현상을 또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어? 막다른 골목이라서 그냥 방법이 없느냐? 인류는 계속해서 나아가는데, 시대는 계속해서 지나가는데, 연대는 계속해서 다가오는데, 사람들은 존재해야 되는데, 문명의 마지막이라 해서 문명의 마지막 막다른 골목, 인문학이나 지금 과학의 분명한 막다른 골목을 보면서 인간이 그러면 대처해야 될 행동이 뭐냐? 뭘 붙잡아야 되느냐? 문명을 낳고, 문명을 해서 붙잡고 지금까지 왔는데 이젠 문명을 놔야 될 때 막다른 골목에 왔는데 그럼 인류는 뭘 붙잡아야 되느냐? 새삼스럽게 다시 성경으로 들어가야 된다. 성경으로. 빛이 있으라 하는 이 의미도 알아야 되고, 보다 더 분명하게 모든 사람이 다 빛이 있으라 해서부터 우리가 인문학의 발달, 과학의 발달, 이 시작점에 대한 근본적인 내용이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하는 이 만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이 말씀에 대한 내용에서 우리 인간이 근본적으로 또 나타내야 될 부분이 그 말씀이 하신 내용 표현 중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그 말씀이 있어요. 처음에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했던 그 말씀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사람들에게 나타냈던 그 말씀의 첫 번째 표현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표현으로 그걸 또한 성경에 남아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지금까지는 관계없는 듯이 개인 개인이 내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듯이 알고 왔던 사회적인 분위기, 분위기, 인류 사회의 여러 가지 어떤 형태, 지금 현재 어떤 나타나는 현상, 그거로 지금까지는 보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제는 그걸 더 강력하게 어? 뭐, 뭐 좀 전심을, 전심 전력을 다해서 붙잡아야 될 요소로 우리가 보는 거죠. 성경 전체를 붙잡고 어떻게 하면 될까 하고 쩔쩔맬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읽고 어디서부터 정리해야 될까 하고 쩔쩔맬 것이 아니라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아주 간단한 데서 붙잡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데서. 그리고 말씀이 계시니라 하는 데서 말씀, 말씀으로 나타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에서 모든 사람이 현재 자기 위치를 이 말씀에, 두 말씀 속에서 우리가 축약하면서 문자로 되어 있는 이 성경을 차근차근하게 자기 삶에서 하나하나 맞춰가는 거죠. 그러면은 반드시 그러한 시도를 하는 사람은 현재 문명을 통해서 나타난 수많은 해로운 것들을요, 내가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때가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문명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인류 전체가 몰려왔는데 이 몰려온 인류에 내가, 내가 막 떠밀려왔단 말이에요. 사실 알고 보면은 인간 자체 개인 개인은 칠십억의 인구가 인류가 소위 말해 지향한다 하는 그 문명에 의해서 떠밀려오는 거예요. 어? 억지로 왔다는 거예요. 억지로. 내 스스로가 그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밀려왔구나. 내가 떠밀려왔구나. 내가 자발적으로, 내가 나아가는 길에 내가 자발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뭐냐? 어? 분명히 한 인간으로서 존재하면서 살아있는 동안에 육십 년, 칠십 년 산 동안에 내가 적극적으로 살 수 있는 내 스스로의 어떤 판단, 내 스스로의 어떤 가장 보람된 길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스스로 나타낼 수 있는 것에 대한 가치, 그걸 두고 가는 길이 뭘까 하는 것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바로 이런 성경으로 자기를 해서 들어가면은 현재 자기 위치가 떠밀려 오고 있다. 그 떠밀려 온다는 것은 그 힘이 여전히 있어요. 떠미는 힘이 여전히 있다니까. 떠밀려 가면서 우선적으로는 자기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고 자기 스스로의 발걸음을 자발적으로 나아가는, 어? 방향을 튼다, 뭐 행동을 하는데 가치를 둘 수 있는 분명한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자기를 느낀다. 자기 개인 자체를. 지금까지 수동적으로 살아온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그 수동적인 것에서 같은 데가 아니고 살아왔죠. 그것에서 살아오던 것에서 얘는 적극적으로 자기 인생의 전체를 책임지고 일 년을 살든지 십 년을 살든지 주어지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만들어진 분명한 창조물로서, 그리고 분명하게 대체되어지는 인간이라고 하는 자리에서 환경 자체가 바로 천국이고 이 천국에서의 환경에서 상대되어지는 사탄의 영역, 그 영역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디에서 무엇에 의해서 떠밀려 오고 있는 중인지를, 음? 물에 휩쓸릴 정도로 내가 떠밀려 왔는지, 안 그러면 그냥 뒤에서 한 사람이 손으로 미는 정도로 내가 거부하면 될 정도로 내가 떠밀려 오는지, 자기 위치를 떠밀려 오는 인생에 대한 분명한 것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문명의 막다른 골목이라, 그러고 인문학의 막, 막다른 골목, 과학의 막다른 골목 하는 이런 표현은 제가 뭐 얼마, 저, 얼마 전에 뭐 이야기하던 이런 표현 갖고라도 얼마든지 그걸 인식해야 돼요. 그리고 누구든지 전 세계 사람들이 막다른 골목이라 하는 이 요소에 대해서요, 이걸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인정을. 몇 가지 또 하나 더 추가로 이 막다른 골목에 대한 이 내용을 인식하라 하는 이 내용, 자연에서 일어나는 소돔 고모라 사건, 자연을 통해서 나타났던 아, 노아 이후에서 보여지는 어떤 그 현상에서 소돔 고모라 이런 사건도 지금에 비추어 보면은, 지금에 비추면 베누, 그, 저, 폼페이 화산, 어, 도시로 멸망되는 거, 그리고 미국의, 저, 어때요, 뉴, 어, 그, 도시 하나가 물에 의해서 막 완전히 휩쓸린, 미국이라는 곳이 도시 하나가 완전히 물에 잠길 정도로 더 폐허되는, 태풍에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는 살지 못하는 동네로 철거가 되는 이런 것을 보는 것. 이런 것은 자연에 의해서 막 그 시대에, 그 때에 우연히 됐겠지라고 하는 이런, 이런 요소, 바로 이런 것처럼 현재 우리가 문명이라 하는 이 내용에서 막다른 골목이다 하고 우리가 봐야 되는 분명한 현상을 본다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 분명한 현상을 보는데 이것은 부분적이지만 결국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메시지다 라는 거예요. 미국의 우주정거장의 계획을 미국이 우주정거장에 철수한다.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은 해봐야 가치가 없다라는 거 아니에요. 음? 돈 들이고 기술을 들이고 수없이 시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치가 없으니까 어? 이제 접는 거예요. 접는 거란 말이에요. 또한 이것을 또 우리가 연결해 보면은 나라 나라마다 이제 그것은 그런 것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거고 그냥 막 미국에서만 그러는가 하고 하지만은 실제로 그것은 문명 전체 또 과학이라고 하는 요소에서 접어야 될 때를 인정하는 미국의 어떤 그 정책을 본단 말이에요. 또 우리나라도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사람, 전 세계 나라들이 현재 원전을, 원자력 발전소를 포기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어? 원자력 발전은 분명히 전기가 싸서 다들 달라드는데 전기 발전시키고 난 뒤에 폐기시키는데, 원자력 발전소를 폐기시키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이거 다 결국에는 이어보니까 원자력 발전소가 싼 게 아니다 하는 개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폐기. 그러면 대체 에너지가 뭐냐? 어? 대체 에너지 없는 상태에서 폐기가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런 때를 만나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걸 보면서 과학이라고 하는 것에서 최대한 누리고 있던 에너지를 이제 쓰는 것에서 더 대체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포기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런 내용을 국가 단위에서 결정하는 걸 보면서 아, 문명의 발전이라는 건 이젠 때가 됐구나. 과학의 발달이라는 과학의, 과학을 통해서 문명의 발달을 나아가는 이 내용이 때가 됐고 이제는 이것의 종착역, 이건 더 이상 못 나가는 데구나. 이걸 인식을 해라. 음? 국가 단위로. 개인에게는 바로 이것이 어떻게 나오느냐? 결국에는 산업사회에서 직장 자체에 대한 또 그건 물가 자체가 대한 여러 가지가 이제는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 개인이 느낀 데까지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얼마 안 가서 우리 사회는 문명으로 발달 통해서 그동안에 문명 발달, 문명 발달하면서 달려오던 이 내용이 이제는 불운간에 얼마 안 가서 엄청난 문명 발달을 통해서 그동안 누렸던 것에 대한 책임으로서 어마어마한 물가 폭등, 살아가는 대책에 대한 직장에 대한 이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불안정한, 지금은 직장을 통해서 뭐 문명 발달하고 막 뭐 수입이 막 있으니까 펑펑펑 쓰고 돈이 있으면 뭐든 다 된다 하고는 돈에 대한 가치를 그렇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제일 우선순위로 하고 있던 이 내용이 이제는 그것이 수정해야 될 때가 오는 분명해서 예측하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서 내가 밀려왔다, 떠밀려왔다. 이 떠밀려온 자기 자신, 떠미는, 본, 떠미는 것이 누군지, 이걸 개체적으로 내가 객관화시켜서 나를 떠미는 것이 누구냐라고 할 수 있는 자기 스스로를 객관화하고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이것을 인식을 하려고 하면은 그동안의 방향을 멀리했던, 문명에서 정반대 방향으로 두고 있었던 그 성경을 향해서 내가 눈길을 돌려야 되고 내 행동을 거기다 맞춰야 되는 분명한 어떤 요소가요. 이거는 필연적이에요. 왜냐하면 빛이 이스라엘에서부터 인간 존재가 출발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 빛이 이스라엘 하시는 그 가라사대 하던 말씀이 이 땅에 분명히 왔다는 거예요. 이천 년에 왔다는 거예요. 오셔서 그분이 또한 함축적으로 남긴 말씀이 회개하라는, 돌이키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의 모습 아니에요? 문명에서 떠밀었던 내 자신이 자기 정체성에 대한 내용을 돌아보는 이게 회개죠. 회개. 회개하라. 내가 지금 회개를 하려고 내 정체성을 찾아 나간다면은 바로 그것에서 성경에 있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아직까지 자기 자신이 천국을 느끼지 못하는, 천국이 분명히 있는데 천국에서 내가 살면서 빛이 있어라를 통해서 인간이 살아가는 삶이 천국이었는데, 환경이 천국이었는데 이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뭐 때문에 누리지 못하느냐? 사탄이라는 정체성을 내가 아직까지 개별적으로 분명히 인식하지 못하는 인간의 자세가 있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수천 년 전, 적어도 이천 년 전에 나타나는 말씀으로 있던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그, 그 말씀 자체가 직접적으로 인간들에게 인간들의 언어로서, 인간들이 쓰는 언어로서 그냥 들려주셨던, 그게 헬라어가 되든지 아람 방언이 되었든지 알지는 못해요. 근데 그것이 지금 전 세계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문서 형태로 어, 인문학의 분야에서 여전히 고정적으로 페이지만 열면은, 종이만 들치면은 나타나는 장소에 마태복음 사 장에 여전히 있다. 음? 이런 표현이 성경을 통해서 문서 형태로 남겨진다. 성경을 하는 형태를 통해서 인간들에게 전달되어진다. 이 구조를 알면은요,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죠. 어? 떠밀려오는 인간에게, 그동안에는 뭐 참 문명에 가면 뭐든지 덥석덥석해서 나오던 우리 인간들에게 큰 벽이 지금 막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밀려가면 벽하고 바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태로 내가 있는데 내 자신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그리고 돌이킬 수 있고 새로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분명 있는 이 성경이 있다라는 것만 해도, 음? 이것만 해도 감사할 일이 아니겠어요? 감사할 일. 이런 감사할 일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왜 지금 지난번에도 우리가 말씀했지만은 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느냐, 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상태로 밀려왔느냐, 가장 먼저 우리가 바라야 될 것은, 그런 요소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감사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감사가 창조 전 전기 시절에, 창조 전 전기, 즉 아담 하와라고 하는 요소에서 아직까지 사탄이 있는 영역, 지옥이라고 하는 그 영역 자체가 아직까지 오버랩 되지 않는 그 분명한 하나님의 어떤 통제되는 그 연대가 있단 말이에요. 그 연대에 나타나지 않았던 이 감사, 감사에 대한 표시가 없는 것, 그것 자체를 내한테서 내가 이런 것을 발견할 때, 어? 성경을 봐도 그동안에 성경이 뭐 절비하게 주변에 뭐 여러 번 지나가도 성경을 들을 수 있는, 또 성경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 해석한 내용을 들을 수 있는 수많은 사람이 내 옆에 지나가도 그동안에 내가 음? 무시하고, 나는 돈이 있다 그래갖고, 나는 여유가 있다 그랬어, 나는 문명에 대한 분명한 내가 앞장선 선두자라. 네피림인데, 본인이 네피림인데 네피림이란 줄도 인식도 못한 채 무시했던 그 수많은 시간들, 그 시간들 보내면서 나는 한마디도 인간이 된 것에 대해서, 인간이 존재하고 있는 이 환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신 것이, 이것에 대해서 한마디도 감사하지 못하고, 현재적으로 먹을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먹을 것이 있는데도 그 먹을 것을 먹어야 내가 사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도 감사하지 아니하고 입에 덥석덥석 집어였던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회개하는, 이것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는, 회개로 할 수 있도록까지 인도하는 성경이 있는 것에 대해서요, 우리는 참 새삼스럽게 감사하는 거예요. 새삼스럽게. 늦었어요. 늦어도 엄청나게 늦었어요. 이미 늦었다는 거지. 이미. 불과 뭐 남아 나와봐야 천년 내지 한 이천 년, 지금 현재 고통이에요. 이천십이 년이나 가는 기점에서 예수님 오셔서 이천 년 지났고 앞으로 이천 년이 있을란지 우선 천 년은 제발 좀 음? 유보해달라 하고 지금 부탁하는 것이 우리 입장이니까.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